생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안나리.
야, 넌 안나리 누나라고 해야지.
생일 축하합니다.
나리 불어. 뭐야?
서준이가 꺼버렸어.
다시.
다시. 나리가 후회.
네, 서준이한테 오늘 양보해준 거야, 생일.
그래, 나리가 많이 컸네.
그랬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사랑하는
나나리.
안나리 누나.
생일 축하합니다. 예!
뭐야, 누나 생일인데.
나리 멋져요.
아, 못생겼어.
먹어도 돼?
어, 먹어도 돼요.
나리 먹고 싶은 거 다 먹어요.
야, 울면서 먹는 게 있어?
내가 원해.
너 처음에 떴잖아요.
야. 야, 울면서 왜 먹어? 울면서, 아우, 못생겼어.
어, 울면서 먹으면 맛있어요?
어, 울면서 먹어. 먹지 마, 먹지 마. 야! 왜, 핥고서.
이거 봐봐, 진짜 많다.
우와.
이게 뭐지?
초콜릿.
초콜릿.
너 울었잖아. 울면 먹지 마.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안 줘.
그거에 한번 준비해보자. 일단
나린아, 맛있어? 자, 한마디 해주세요. 자, 내년에 여들 학교 들어가는데 어때요? 소감이 어때요?
어, 지금
여기를 보고 해야지. 카메라를 항상.
지금 생일이니까 제가 지금 수영장에서 놀고 아침에 했잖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제 생일이 오늘이 내일이에요. 그래서 오늘 즐겁게 놀러 와서 생일 파티도 하고 하니까 기분이 좋네요.
카메라를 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자,
우리 딸 생일 축하해요. 우리 공주. 일곱 살 생일 축하.
엄마도, 엄마도 나린이 생일 축하해.
누나한테 한마디.
우리 나린이 최고야. 서준이도 한마디 해줘, 누나한테.
누나한테 한마디.
어, 뭐야.
생일 축하한다고 얘기해줘야지.
누나 생일 축하해야지. 사랑해.
언니나
뽀뽀해줘, 누나한테.
뽀뽀는 아니야.
어. 사랑해 해줘. 엄마 뽀뽀해줘, 그럼. 너 먹어, 이 새끼야. <laughs> 안녕. 나린이, 안녕, 뿅. 음.